웰컴 벡투 오토코리안 바이브즈 투데이 위 리다이빙 디비니트 더 올뉴 2026 토요타 포츠너 더 SUV 데타스 원스 어게인 콜본 와이 리메인스의 심볼 오브 파워 프레스티지 앤드 오프로드 도미넌스 토요타 하스 컴플리트리 레이마진드 더 포츠너 포2026 콤바인잉 무스큘라 디자인 하이엔드 럭셔리 앤드 넥스트 젠 테크놀로지 인원 스트라이킹 패키지 레드스 스타트 위드 왓 유퍼스트 시더 이크스테리어 The new Fortuner makes an instant statement the moment it appears on the road. 토요타 S new design language gives it a more futuristic and aggressive stance. At the front, a massive hexagonal grille finished with chrome surrounds demands attention. While the sleek matrix LED headlights merge smoothly into the body lines, creating a confident, premium look. 더 후드 이즈 스컬프티드 위드 샤프 크리스 스텟 엠퍼 사이즈 스트렝스 앤드 모션 이븐 웬더 카이즈 스탠딩 스틸, 더 범퍼 하스 빈 레디자인드 위드 인 티그레이티드 에어 인테이크 스앤드 에리디 포그램프스 덴 나돈니 룩 스타일리시버 덜소 인프로브 에어로 디나 믹스, 프롬 더 사이드 뉴렐 노티스 더포츄너 에스 다이나믹 프로포션스, 이시츠 톨러 롱거 앤드 와이더 덴 비포 위드 뉴20 다시 아이 치 다이아몬드 커 델로이 휠즈 덱 디브이 네이 코멘딩 프레젠스, 더 볼드 숄더 라인 런즈 클리닉프롬더 프론트 펜더 투더 리어 LED 스트립 리플렉팅 보스터 치니스 앤드 소피스티케이션더 크롬 윈도우 서라운즈 블랙트 아웃 필러즈 앤드 루프 레일즈 이낸스 더 프리미엄 SUV 프로파일 와이더 그라운드 클리어런스 컨티뉴드 투 메이크 이 에이트 로우 프로드 컨텐더 배터리어 더 디자인 이지 이퀄리 스트라이킹 더 커넥티드 LED 테일램프스 스트레치 어쿠로스, 더 테일 게이트 위드 A 디스팅티브 라이트 시그니처 된 메이크스의 린스턴트리 레코니자블 앤 나이트, 더 토요타 엠블렘 시체 프라우들리 인더 센터, 엔드 더 스컬프티드 테일 게이트 위드 A 스포티 스포일러 컴플트 더 볼드, 에어로 다이나믹 어피어런스, 에브리띵 어바웃 더2026 포츄너 S 익스테리어 필드 리파인드 옛 무스큘라, A 퍼펙트 블랜드 오브 모던 럭셔리 엔드 러그드 어드벤처, 다우 웸위 토크 어바웃 퍼포먼스, 토요타 하스 테이큰 A 시리우스 리프 포워드 더2026포츠너 이즈 파워드 바이 A 뉴 제너레이션 2.8L 터보 디젤 엔진 튠드포 모어 이피션시 앤드 토크 이델리버스 인프레시브 엑셀레이션 위드 리듀스드 터보레그 기빙 유스무스 파워 딜리버리 어크로스 올 스피즈 페어드 위드 안 어드밴스드 8-SPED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더시티필 크리스프 앤드 리스판시블 토요타 S 인프로그드 4x4 시스템 라우 피처스 멀티플 트레인 모델 얼로잉더 포츠너트 테클 에브리딩, 플롬시티 스트리치 투 마운틴 트레일즈 에포틀레슬리, 더 서스펜션 섀더하스 빈 리파인드 투 프로바이드 베터 스텝빌리티의 다이스피드 와일 메인테이닝 컴포트 온 러프로즈, 더스티어링 피드백 이즈 샤퍼 앤드 모어 프리사이즈, 기빙 유 베터 컨트롤 웨더 유리 쿠르징 온 하이웨이즈 5원 애비게이팅 타이트 코너즈, 토요타 하스 얼소 워크드 온 인프로빙더 MVH 레벨즈, 데에스 노이즈, 바이브레이션 앤드 하시니스, 메이킹 더 캐빈 머치 콰이어터댄 비포 더리저트 이지에이 스무어 더 모어 컴피던트 드라이브 대 필즈보스 파워풀 앤드 프리미엄 라우 스텝 인사이드 앤드 더2026 포츠너 컨티뉴드 투 인프레스 더 인테리어 하스빈 컴플리틀리 레디자인드 투매치 이츠 모던 익스테리어 더대시보드 이즈 랩트 인 소프트 터치 메테리얼즈 위드 브러시드 알루미늄 액센트 앤드 앰비언트 라이팅 기브스에이 럭셔리어 스바이브 더뉴12.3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시트, 프라우드리에더 센터, 오퍼링 와이어리스 애플카 플레이앤드 안드로이드 오토, 얼롱 위드 에이플리 디지털 드라이버 디스플레이덱, 프로바이즈 커스터미잡을 인포메이션에 이클랜스 더스티어링 휠이즈 레더 래프 위드 멀티 펑크션 컨트롤즈, 앤드더 시치알 벤틸라티드, 오퍼링 이셉셔널 컴포트 온롱 드라이브스, 더블랙 레더 어퍼스터리 위드 콘트라스트 스티칭 필드 프리미엄, 와이드 캐빈 레이웃프로바이즈 앰플 스페이스 포에브리 패신저, 더 파노라믹 선루프 브링스 인내추럴, 다이트, 에딩 아내어리, 오픈필 드더 인테리어, 토요타 하스 얼스 업그레이드드 더 사운드 시스템 위드 에이 프리미엄 JBL 셋업대 트랜스폼스, 유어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위드 크리스탈 클리어 오디오 퀄리티, 인텀즈 오브 프랙티 컬티, 더포 츄너 리테인스 이츠 플렉시블 시팅 컴피그레이션 위드 폴드 플랫 세컨드 앤드 서드로우스, 오퍼링 매시브 카고 스페이스 웬리디드, 태어 S 와이어리스 차징 멀티플 옵시 포츠, And even a cooled globe box to keep your refreshments chilled during long journey's safety remains at the heart of Toyota's philosophy with features like adaptive cruise control, rain keeping assist, blind s p o t monitoring, and a 360-DHRE camera system. The 2026 Toyota f o r t u n e r overall is not just an upgrade, it's a transformation. It combines strength, sophistication, And smart technology in a way that keeps it ahead of its rivals. Weather UD driving through city traffic or exploring off-road terrain. It deli bus confidence, comfort, and control like never before. So, if you've been waiting for an SUV that blends adventure with luxury, the 2 0 2 6 Toyota Fortuna is ready to take that throne again. This is the future of premium sube, o l d powerful, and unmistakably Toyota. Thanks for watching Auto Korean 5G, where innovation m e e t s performance. Don't forget to like, share, and subscribe for more detailed car reviews coming your way soon.